구수정맵에선 안댕.
구수정맵 갑니다. 좋은 게 몇 개 있긴 해, 구수정맵에도.
아, 짬멍이 알고 보면 대판 5개 켜는 거 아니야?
아? 가, 씨발. 또롱! 16. 좆됐다.
아, 흘리면 돼, 팽이나.
못 떴는데. 수정맵은 얼리가 또 왕이긴 해. 얼리 말 들어야 돼 이거는.
나 이 새끼 기억이 안 나, 근데 원래. <laughs>
아니 진짜 이거 그 위에서 때린 새끼 있어. 근데 기억상.
뭐야, 어디야? 어디야?
저 있잖아.
어디?
저기.
저기 어딘데?
저기 있네.
저기 있잖아.
아래.
아래.
아, 여기 있나?
아, 눈 없나?
아, 나 깝깝하네 진짜.
씨발, 뭐 숨겨져 있노?
아, 이 새끼.
아니,
잠깐만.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순보
아, 이제
개사새끼야 너.
1만 씨발 보자.
호도치잖아.
어디가 어디지? 옛날 뭐 스톤무시 헤르정무시 이빠.
1만에 뭐 먹으면 되잖아.
오케이, 스톤무시?
아니 1. 어이 씨발 뭔 개사기야 이 캐리.
뭐야 이게?
뭐해?
뭐해 너?
뭐야 이게?
아 뭐해?
아, 뭐?
아 샘을 먹어 그럼. 아
스킬이 없으니까 이 벌레야.
아, 나 깝깝하네. 그니까.
그러니까 샘을 먹으라는 소리 아닐까?
근데 왜 따라따라 하면서 노래 불렀지, 발레 마냥.
그래.
맞아 존나
어? 스킬 있는 척.
있는 척했지?
쓰레기다 씨발.
뭐 있는 척했지?
빨리 뛰어야 돼.
아니, 개사기야. 야,
어? 잘나, 이 새끼야.
알았어 벌레야.
아, 잔다.
아니 뭐 씨발. 아, 아, 미안하다.
아 언제까지 평타 물래?
아, 스킬 찍었어. 데미 1000이야.
잔다.
와
아, 미안하다.
와, 미친 개이다.
씨발, 뭐, 이래.
많이 미안해.
미안하다. 좋아?
개소리 할 거면.
미안하다.
혼자 개소리지.
미안하다. 천대 씨발 뭐야 이거.
아,
요즘에도 내 반이 그냥 한 번에 홍콩 하던데.
와 거기다가 무한순보?
아, 방아깨비가 씨발 뭐.
선딜 없는 무한순보?
가.
아 미안하다.
어딜?
아, 스킬 싸라, 이죠.
떤데?
와 한방
어디서 개새끼야.
아, 포션 좀 사고 집 가서. 아, 어디 가노?
뭐?
아, 미안하다 그냥.
리신까지 했나.
어, 나 진짜 깜깜하네.
헥토 파스칼킥 바로 그냥 골렘에 쓰면 된다.
와, 아이스키리 개사기다 그냥.
60초.
아니, 포션 하나 먹으면 되잖아.
짬붕아 미쳤다.
근데 겁먹을 거면, 이 새끼야.
그래.
가만있어 벌레야.
아 죽겠냐고. 어차피 순보가 무한인데.
아, 역대급 개쓰레기다. <laughs> 아, 잠깐만.
와 순간이동 캐릭 빡시다.
아니, 캐릭 존나 이동해갖고 씨발 안 보인다.
이지.
그러니까 어디 갔노 캐릭터.
캐릭을 찌르면 되잖아 그러면.
아 난리다.
뭐야? 전해티 없잖아! 씨발 개새끼.
없는 캐릭터들이 존나 강한 법이야.
닌 곱하기 3.
모르나?
제대로 하는 건가? 제대로.
없는 새끼들이 존나 강한 법이야.
뭐, 도대체.
헥토 파스칼기!
아
아이 씨발 쓰레기다.
개사기제. 이게 어디서 6000 데미지 미친 새끼야.
개사기네, 이 씨발.
이게 어떻게 6000 데미일까?
가만있어 개소리 짓기 전에.
찍기 전에 찍고 있잖아, 근데 개소리를 벌써.
그래.
어?
저 씨발 데미지 꼬라지 봐봐.
찍고 있어 문제는.
아 개사기.
진짜 목 죽었어.
아,
어디 가노?
뭐 어디가 벌레야.
이미 갔어. 와 크리 데미지 뭐야 저거. 꼬라지.
헥토 파스칼기!
와
아, 개사기, 씨발. 이 고수성매? 아, 미안하다. 이게 고수성매인데.
중요한 매직이 뭔지 알아? 저 좀 성장해서 아이잔 쓰면 한 방이야.
어떻게 한 방이지 벌레야.
어? 아니 애초에 6000 댐이라 써있지.
아, 이제 한 방?
그냥 개사기라 보면 돼. 그냥 데미지 자체가 달라 그냥.
아, 한 방에 안 먹어져. 너 손에 존나 봤다.
많이 세죠.
아니, 너, 개소리 짓거렸지.
통통?
어우, 개사기.
아, 알스케 차면 간다. 맞나 캐리 씨발. 헥토 파스칼 개!
나 한 방일 것 같다.
아이
와, 개사기다, 씨.
개쓰레기다 씨발. 아 맞다, 스턴 보시지.
왜 분신으로 잡으면 된대. 아래 거 때려.
때려.
개사기, 씨발.
아 뭐야!
아니, 비가 없는데 니. 아, 미안하다, 그냥.
아 미안하다 원래 개새끼야 너.
아, 하루 종일 할래. 하루 종일 할래.
아, 미안하다, 그냥.
잘했어. 네 포지션 찾아가.
아, 답답하네. 아.
주작 없이 하면 딱 네 포지션이야 그냥.
그래, 포지션 찾아가는 거야.
이게 네 포지션이야 그냥.
아 미안하다.
네 포지션.
개 씨발 쓰레기야.
쓰레기지.
많이 자네 개소리 할 거면.
말 줄게.
아니, 내가 뭐 틀린 말 했나?
누구야?
그거 아니야. 아!
왜? 무신데?
잘했어.
아 개쓰레기 걸렸노.
있잖아, 본신이.
틀리되면 개사기네 와.
아, 공격수다, 그리고.
뭐 어쩌라가 스턴에 안 걸리는데 에발레야 어차피.
아, 공격수라고. 왜 짝짝
치는 거야.
그만 때려라.
치워줬는데, 벌레야.
가만있어. 개소리 지기 전에.
딱 데미지 안 들어가는 거 모르나?
아, 축구가 하고 있네. 이 씨발, 이 캐릭 끌고.
아, 6분 촬영하고 있다.
그건 못 갈까?
어. 존나 세긴 존나 세다.
아, 개사기를 무시, 씨발. 위로 좀 올라가고, 아프잖아.
알았어 벌레야.
고! 헤드파스가 한 방. 아이고.
어떻게 한 방이지 당신 거래.
가라, 그냥 개싸기.
존나 세다.
아 개쓰레기다
아, 나 깎아봐라.
6분
씨발.
아,
29초 가고 있다. 미안하다. 안 까볼게. 가라.
날아서 이 정도다.
안 깎아줄게, 내가.
날아서 진짜.
아 근데 점이랑 비등비등할 수 있어. 근데 풀로 깎아야 돼 근데 그거.
내 기억상 이 새끼는
오랜만에 하면 애매할 수 있어. 내 기억상도 그래 근데. 솔직히 많이 하긴 했는데 내 기억상 그렇게 좋은 캐릭은 아니었어. 이게 그래도 회피가 있긴 한데 통통거리.
개사기. 모든 공격 카운터 있네 이 씨발. 개사기네.
뭐야, 이 벌레, 개, 씨발.
아니, 개사기네.
어디가 벌레 개지.
이 씨발, 뭐야?
아 존나 시끄럽다.
텅텅 텅
아, 뭐, 씨발, 뭐, 실증이 없노,
그렇지.
텅 텅 텅.
때리는데.
아니, 민댐이네. 마댐에다가 후반에 좋겠네. 뭐야, 근데 이거.
개사기네.
씨발, 뭐, 그런데 자석 효과 있나, 몸에.
<laughs>
아,
<laughs> 그거 원래 그거 있어. 끌어오기. 맞으면 끌어와.
자석 효과 빡시다.
안 맞으면 되잖아 그럼
그나마 매직 그거 발부르기 있잖아. 더블 스킬이 세다잉.
핑, 핑, 핑.
띵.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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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laughs> 개사기네. 아. 아니 핑핑이가 씨발 핑핑되게.
겁나 쓰레기다. 양반아, 폰을 봐봐.
W를 써야지 W를.
W 뿌렸어.
아, 미안하다,
아 W 썼나?
가만히 있어봐.
미안해.
아 미안하다 그냥.
Q를 쓴 다음에 W 쓰셈.
와, 잘못 물린데.
발구르기 쓰고, 스킬 찍고, 가.
실력 진짜 미안하다 그냥. 아니 뭐해?
와, 잠깐만. 살려줘, 야.
공서 뭐야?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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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핑, 핑,
핑,
아니, 뭔
핑,
핑, 핑.
개소리야, 이 씨발.
핑, 핑.
어디야 개소리지 이 벌레야.
아!
<laughs>
구수정맵 맛 좀 봐봐 이 벌레야.
와, 씨발, 이게 캐릭이지.
이거 고수정면을 따라서 개 씨발 똥개잖아. 잠깐만 있어봐.
구수정맵 한번 맛 좀 봐봐.
상대 포탑 끌어가지고 골렘을 때릴 수가 있긴 하거든.
통통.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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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아, 잠깐만, 미안하다. 잘못했다.
탕,
이게.
왜?
탕, 탕, 탕.
아, 잘못했다. 캐릭터.
탈출해 그냥 이 벌레야. 그게 다 정신건강 이럴 수도 있어.
근데 형 아직 2분이야. 문제는 이제 2분이야. 이제.
알스킬 그냥 범위기라 생각하면 돼.
아, 개사기네. 즉사 2회 데미지 무시. 아, 미안하다.
약간 그거 진심 펀치 약간 생각하면 된다.
잠깐만. 14, 2회.
사이타마 궁. 지금 전템 없으니까 그냥 레벨 찍고 그냥 바로 가.
아, 전담 없나?
어, 없어.
없어.
못 밀을 거면 사봐.
사봐.
잠깐만. 나 혹시 몰라.
아이고, 얼리 못 믿는구나.
혹시 우리가 사봐.
아, 씨발, 원래 알고 있다. 진짜 정확하게. 아.
<laughs> 좆됐다는 거야, 당신이 이제
아이고.
아니 얼리가 그래도 유일하게 구수정 맵은 왕이었다니까 외부가.
그러면. 구수정맵 왕이야. 구수정맵의 왕.
어.
바로 써 그냥.
봤어? 뭐해?
궁. 궁 써.
가!
아니 궁을 써야지 궁을.
아니, 궁을 써야지. 아.
아니 근데 세긴 센데?
쎄.
1인기 타겟은 괜찮은데 15,000 들어갔어.
살려줘, 내가 형 잘못했다.
궁.
와
개사기네.
아, 잠깐만, 잘못했다. 있어 봐봐.
왜? 나 놀리더만 전판에. 그 구수정맵 치고 좋은 캐릭이야, 그거. 이 빨래야!
15,000 존나 세다 이빨. 일단 잡히는 거 없어 핑기라.
드래곤 이마진 브레이크.
맞나 씨발 캐릭터 이거 데미지 5분이다.
아니, 한숨 잘래.
어?
어?
아니 5분이다 형아.
뭐 수면 ASMR이야 이거 뭐. 어?
어? 아니 5분이야.
아, 뭐 다 재울래 시청자? 어?
니가 일단 개쓰레기 똥개를 줬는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여기서.
왜? 그거 걸린 거는 당신의 운명인데.
아,
뭐 아직 2만 데미가 형아.
아, 미안하다. 아, 잤나? 나 이제 잡아가는데.
어,
한숨 아니 한숨 잤나 이거 씨발.
나 이제 잡아가는데.
얼굴이 세다 이제 슬슬.
날라가라, 이번에.
진짜 자는 거 같은데? 형아? 드래곤 스트라이크 한번 더 써!
이매진 브레이커 없나?
개사기. 가, 이제 좀.
돌아갈 뻔했어, 캐릭터.
모든 공격 20% 카운터를 준대잖아.
삥 삥 삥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혼백을 사야겠지?
아, 포탑도 따라하나, 씨발,
저거 포탑도 따라다녀.
어? 포텍 따라.
포탑 따라왔다, 씨발.
<laughs>
원래는 저거 일반 맵 할 때는 그냥 포탑 저거 끌어가지고 아이젠 죽이는 거임.
아이, 씨발,
삥 삥 삥.
어, 맞다.
내 묘지.
그럼 포탑 끌어가자. 이제 잡으면 되겠네.
한다, 아니까. 아.
포탑 끌어가.
아 세다 세.
어딜 도망가, 어딜. 이 섬에서 타. 그럼 포탑 못 따라.
미안하다, 캐릭터. 잘못했다, 이거.
삥 삥 삥.
안 따라오잖아. 아, 개사기하네.
씨발.
근데 이매진 브레이커를 아이젠한테 쓰긴 해야 돼 근데.
삥 삥.
데미지 안 돌아가던데.
나 가. 뭐해?
그래서 한번 때려보자, 우선.
가.
때려보자, 한번. 아.
왼쪽, 왼쪽, 왼쪽!
잘못했다.
왼쪽! 이제 오른쪽! 아니, 왼쪽이라고, 씨발.
아
분신 구별해봐 한번.
아, 미안하다.
야바이 보소 씨발 누가 진짜야?
분신 구별해봐.
뭐야? 찐이 누구지? 찐이 누굴까?
아, 미안하다, 캐릭터.
아니 빵통전에 야바이 안 해봤어?
분신구별 100%인데?
가.
아 때려 지금 때려 지금 때려 지금 때려.
아니 밑에
아니 아래
아니 했잖아.
거잖아.
아니 이벌 때문에 안 들어가는데 그거 치고 있나 이 씨발.
아 나 진짜 씨.
와, 미친 캐릭터. 제대로 만났구나.
어디가 미친 캐릭이지. 분신 구별해 이제 제대로.
가는
왼쪽.
가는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어. 가.
써! 때려! 금방! 존마 먹어!
가.
아니 씨발.
아니 그러면 해로가 풀리잖아!
아, 씨발.
개 슈퍼 똥개죠. 서로 서로 슈퍼 똥개 만났으니까 가만있어, 원래는.
아, 9분이다. 씨발 물렸다.
재밌어.
어? 재민씨 미안하다, 씨발. 아, 좀 개새끼, 정말 짝짝 그만해봐.
뿅 뿅 뿅 뿅.
아니 뭐하노 이거.
아이고, 짬뽕아. 파트 배운다. 니 캐릭터 주는 거.
어 맞아. 오른쪽.
맞아, 나도. 아, 가라, 이제.
이제 그냥 쳐. 평타만 치라고 그냥.
그냥 가라, 가라. 아무것도 안 한다. 아무것도 안 한다. 아이, 씨발, 뭐, 다른 거 치라.
아니 뭐하노!
뭐야? 아, 뭐 야바이 하고 있는 평타로 씨발.
아, 뭐야, 이 개새끼야.
아, 야바이 존나 한다 이.
아 분량 다 잡아먹는다.
미친 새끼야. 지 혼자 친다고, 씨발.
아.
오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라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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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래 거라 했잖아요, 형아.
근데. 아, 몰라.
아 미안하다.
그래서 가라. 아, 저 가라, 이제. 저, 씨발. 아, 내 아파.
미노타우루스 도끼는 뭐 여행자 보험이었나? 씨, 뭐 하나씩 팔게.
텅텅텅텅텅텅텅 짭짭짭 거짭.
세네 세네.
잡아 이제 제발 잡아줘.
오케이.
아, 저 가라.
아,
어우 12분.
아, 가져가라.
아 12분.
드디어 잡아줬네.
오.
미친 똥개, 씨발, 역수? 내가 역수는 한 번만 더 외쳐봐봐, 이 개새끼야.
왜 그렇게 생각하지?
어라 어라 어라.
와 눈보태 최강 캐릭.
아, 잠깐만. 눈못해 눈못해. 아, 잠깐만 느낌 다르다 이거.
눈보태 최강 캐릭이다. 스타 빙고.
아, 이 새끼 맞나?
이거 빙고. 구수정 맵의 원리는 아무도 못 막는다, 알지?
스타 빙고. 아니 원래는 볼게 뭐 얼마 걸렸지?
어?
1인기야, 정신 차려. 아, 평소부터 저 레벨 2레벨? 오케이.
아, 근데 구수정 맵의 원리는 다르다 역시. 플레이가 다르다.
<laughs>
얼리아이 벌레아이 8분 걸렸는데 나는
아?
8분 걸렸는데 왜 약호징?
으르.
8분 걸렸는데 나?
그래, 도움, 아니, 원래 나 도움 말래. 혼자 이제 가만히 있어.
<laughs> 아 한번 봤거든요. 궁금해가지고 내가 옛날에 몇 분 걸렸지?
어라라라라라.
8분 걸렸어요. 그러니까 얼리는 한 9분 정도 걸린다는 소리.
으르.
아, 잠깐만,
이 캐릭 약호 탔나? 토우마 앞에서. 아? 이 새끼 어디가?
빙고. 뭐 여행 떠났나?
잠깐만, 이게
으르.
8분? 가보자.
스타플래티나 써 계속.
써 오라. 아, 괜찮아.
오라.
아, 캐릭 좋네.
아, 은근 세네. 뭐야, 그거.
맥캐릭에 비해서는 괜찮은데?
지속중 적이 사망할 경우 정지시켜 탈출한 후 반격한다.
매직형 캐릭보다 좋은 거 인정할게 근데.
심판.
아, 캐릭 한정은 괜찮네.
C스킬이랑 V도 같이 이용해.
아, 캐릭 괜찮네.
C스킬 V 버프잖아. 스타 플래티나.
영호한테만 통한다 써있네 이 짐승년아.
왜?
<laughs> 너 봤구나 얼리야.
잘했어.
아, 그 뭐야 타겟팅?
아, 개사기네.
오라오라는 이게 개사기야.
오라오라로.
이게 개사래 뭔데.
아, 사기 같다. 안 봐도 사기다. 안 봐도.
좀 못나. 아, 망했다 이거.
오라 오라 3도다로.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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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아, 근데 얼리야 여기서 특급 정보 하나.
뭐?
다른 버전의 조타로였어.
어? 아이 미친 새끼야.
<laughs> 아, 다른 버전의 조타로였네. 아, 다른 버전이었네.
이게 더 좋은데, 좀
오라. 다른 버전의 조타로야 이거는.
얼리야.
서핑글.
얼리야 감내해.
아, 한 마리만 잡자 일단 한 마리만.
자고나 생각해.
아, 이거 10분 각이었는데 이거 캐릭?
<laughs>
써! 써!
지금 나왔어.
오라오라 씨를 써. 스킬 배우고.
1인기인데?
아, 맞다. 씨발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아, 이거.
아, <laughs> 잠깐만. 아, 좆됐다.
오라.
아, 제대로 물렸네.
오라 스타핑걸. 아, 뭐 씨발 뭐 하루 종일 할래 개새끼야.
아, 나 진짜 하루 종일 할래?
나도 하루 종일 하기 싫어요.
어.
금메달을 <laughs> 씨.
<laughs> 네. 아, 근데 체력 만밖에 안 됐어.
오라.
중요한 건 힘비례지 원래야. 금메달 가도 힘이 올라가진 않아. 체력이 올라가는 거지.
힘을 쓰가지 얼리야.
그거 버그 있어갖고 셀 수도 있어.
한번 가볼까?
지금 가지 말고 근데 원래야.
아, 한번 가기라도 보게. 이거 스타 플라티나 월드 이거 뭔지 한번 볼게.
봐.
아, 좆됐네.
스타플랩. 자, 적에게 사망할 경우 플래티나로 바꿔서, 어? 잠깐만.
어?
히든 스킬 발동? 어, 뭐야?
으르.
히든 스킬 발동 뭐야? 어? 잠깐만. 어? 그 다음은
아, 존나 세네.
개사기네 이씨. 근데 쿨 타임 1분짜리다잉. 그거 한 20, 한 30번 하면 되겠다.
아,
아.
괜찮아, 얼리야. 형 있어, 뒤에. 재생형아.
30, 뭐 30번으로 안 될 땐 1분 뒤면 저 체력 젠된다잉.
오르르. 응?
불피로. <laughs>
좆됐다.
이거 너 영웅 키우기가 나오지.
아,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갈 것 같아.
25분에 걸쳐서 성장할래 너. 나가 이 벌레야.
아,
실수가 한번 반격해봐. 아, 나가.
나가 이 벌레야.
아, 나가. 이거 못 참아.
아, 씨발.
오라.
으르.
니나
좋은 캐릭이야. 옛날에 기본 평균 시간이 8분이었어.
얼음 써!
영상 찍을 때.
기다려, 모아서 써야 되니까.
얼음 써!
옛날에 구수정맵 할 때는
기다려, 모아서 써야 된다고. 아이 씨발 범위. 파스타 오디션.
버스 오디션.
어?
뭐야 체력 10만.
뭐야 체력?
이 자기 골랐다는 거가.
쓸모없어, 근데.
쓸모없긴 해.
얘는 전템 있다잉, 임무가.
뭐죠 그렇지.
어차피
써봐 한번 빅뱅 셀.
1인기야 너 씨발.
아, 옛날에 기억나. 저 W로 씨발 유광열차 했던 거.
아, 기억난다.
파스타 오디션.
파스타?
파스타 오디션.
근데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님들.
뭐.
RPG 수정맵에서 키사메가 11분 나온다. 이
그래 10분 나오게.
그래, 일반
11분 때 나오는데 키사메가 더 빨라더라.
나 10분 때까지 찍어봤어. 10분 때 후반까지 찍어봤던 것 같은데.
일반 캐릭이 더 세다는 얘기야.
아,
잠깐만 롱리는
롱리?
롱리 좀 느려.
롱리는 한 16분?
너무 늦어.
롱리 한 16분 걸리나?
이 스트림. 어? 예? 예?
생각보다 롱리는 쓰레기고.
1인기였나?
아이 씨발. 와이스자. 엑스버너. 엑스플로전.
개쓰레기.
거다스로
저카포 같은 느낌이구나. 파스타 오디션. 가자 이제 그쵸.
그쪽 간 다음에 전열대 까고 그다음 잡으면 괜찮아.
알아.
아 도대체 왜 얘기해주지 좀아. 우리는 왜 다 해주지 야비리로.
이걸 왜 모를까?
이거 모르는 짐승이니까. 근데 아까 모르는 놈 있던데?
어?
가보자. 이 전투 뭐야?
아, 뭐 개사?
존나
어.
아,
모든 스킬
쓰레기다.
모든 스킬 상향이래잖아.
상향인데.
개사기 맞다니까. 이 시절엔.
그래.
아, 가보자.
자, 무적기 활용해가지고 한 마리만 잡아 빨리.
알아. 쓰고.
그리고 R
기다려. 기다려.
아 존나 사기다.
존나 약하다.
존나 세긴 하다.
씨발 미안하다. 어.
지속시간 끝나니까 이 스킬 써!
알아. 알아. 쓰고서 도망갈 거야 지금.
아휴,
뭐 아유야 잘했잖아.
잘했어.
근데 T 스킬을 쓰고 바로 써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끝나기 전에 한번 이 스킬 W 박아.
맞지 않나?
아 상관없어 뭐는.
아이 뭐 판마다 영웅 키우기 하고 있노 이거.
하고 있잖아. 어떤 놈이 하라고 해가지고.
TR 이제 써!
하하하하.
개센데?
<laughs>
수정맵 친화 검색해봤거든, 임무가.
어?
13분 가고 탈주했었다, 이놈.
아!
아?
아, 내가 방송 살린 거고.
13분에 탈주?
잠깐만, 매직형이 씨발 2등하는 그림이 나온다고?
잠깐만 씨발.
자기야 내 사람
잠깐만.
거짓말 하지마 얼리야, 거짓말.
하나서 눈까지 다가오고.
나 찾아본다.
찾아봐.
아니 근데 현실에서 가능한 것 같은데?
나 설마에서 검색해봤으니까, 설마에서.
13만 데미지 12분 42초 경과.
아?
그냥 나가버리기.
정가는 소리 그만해.
감내해. 어? 감내하라고.
네.
영상 올려, 이 새끼야. 풀영상 올려, 이 새끼야. 니 짐승짓 한 거야, 이 새끼야.
캐릭 미안하다.
잠깐만.
씨발 아까울게.
매직형 2등을 한다고 12분에?
아이고, 이 짐승년아, 짐승년아.
아니 알스키 말고 쓸 게 없노.
나 풀영상 올려, 이 새끼야.
아니 토마 개사기였네 그러면.
니 벌레짓 하는 거.
그러니까 토마가 사기였네. 씨발. 가자. 씨발 모르겠다. 온나?
과연?
온나? 가!
과연?
이라 이 씨새끼야!
세네! 씨.
아 끝이다 이 개새끼 캐릭. 아 눌러봐.
나가세요, 나가세요.
눌러봐.
내가 정확해.
근데?
아 씨발 캐릭 미안하다.
종알종알
가볼게.
저 스킬까지 다 써보고 답 없어가지고 나간 거야.
새끼야. 진짜
와
그래, 내 차례 때 종알대는 발레, 이 새끼야. 잘했어, 이 발레야.
아이고 이쁘가 꼴찌에 3등에 아이고
미안하다. 진짜 가볼게. 아 진짜 안 가볼게. 개새끼 캐릭아. 아 씨발.
내가 이등했어? 팔자는 내 자신을 칭찬해.
2분으로 2등?
익스 스토림. 어?
야.
한 15분 정도 잡겠네. 조타로보단 빨랐을 것 같으니까 판정승 줄게.
다른 바킹이고.
조타로보다.
깜하다 깜깜해.
어우, 짐승 블레이드.
이런 놈이 내 차례 종알 걸었다는 게 난 소름이 끼친다. 소름이. 이 새끼야, 소름이.
토마 캐릭이 그냥 좋았다.
짐승들.